안녕하세요, 서민욱입니다. 드디어 삼 점 이이 선조리그의 패치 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일단 중독 빌드에 큰 영향을 주는 시간의 사슬 너프와 현재 다양한 공격 투사체 빌드에 너무나 강력한 성능을 제공하던 빗발치는 응징, 일명 리턴 성유의 효과는 다른 효과로 변경되었습니다. 이제 빗발치는 응징은 투사체가 리턴되지 않고 리턴되는 투사체의 속도를 백오십 퍼센트 증가시켜줍니다. 현재 알려진 빌드에 치명적인 영향을 주는 건 이 두 개의 조정이 끝이고, 그나마 근접 스킬을 활용하는 상태 이상 피해 빌드에 영향을 줄 무자비 보조gem의 효과가 출혈이 아닌 상태 이상 피해로 변경되는 정도입니다. 치프틴의 재설계로 타격과 강타 쪽으로도 나름의 변화가 있지 않을까라고 기대했지만 역시 이런 비주류 스킬들의 버프가 없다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나 아쉽습니다. 하지만 아직 한 발 남았다고 해야 할까요? 새로이 추가되는 보조gem의 정확한 수치와 새로이 추가되는 열다섯 개의 고유 아이템을 통해 새로운 빌드가 등장할 가능성은 있으니까요. 다음 주에 계속 공개될 정보를 마지막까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가 어찌 보면 패치 노트에서 가장 중요한 스킬 밸런스 내용으로서는 끝이고요. 새로운 아틀라스 keystone, 조금씩 변경되는 패시브 효과들과 위치는 따로 패치 노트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역 컨텐츠와 관련해서 정말 중요한 변경사항이 있는데요. 금지된 성역에 있는 몬스터들이 이제 일정 범위 내에 플레이어가 없으면 피해에 면역됩니다. 다양한 원거리 빌드로 off-screen, 즉 화면 밖에서 몬스터를 처치하며 진행하는 어찌 보면 성역을 날로 먹는 플레이를 막는 조치인데요. 이는 근접 빌드와 원거리 빌드 간의 나름의 형평성을 맞추고 방어도, 회피, 에너지 보호막 등이 투지에 영향을 주는 변경과도 맞물리는 조정이라고 보입니다. 이와 함께 또 중요한 변화는 이제 성역을 진행하기 위해서는 각 방에 존재하는 모든 희귀 몬스터를 처치해야 합니다. 이것도 특정 방에서 몬스터를 무시하고 다음 방으로 달려버리는 꼼수를 막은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리그 컨텐츠가 핵심 컨텐츠로 편입될 때는 보상이 너프되는 방향으로 진행되는데, 성역은 로그라이크 특성을 한층 더 살리기 위해서인지 난이도와 보상을 상향 조정하는 방향으로 진행하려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이번 패치 노트의 약 절반이 무자비 모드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그리고 무자비 모드와 관련된 내용 대부분은 전직 클래스의 패시브 효과 너프입니다. 대다수가 하지도 않을 무자비 모드가 왜 패치 노트의 절반을 차지할까라는 생각을 해보았는데요. 저는 그냥 이걸 원래 일반 모드에도 함께 적용하려 했는데 최근 디아블로포의 영향을 받고 신규 유저들의 유입을 고려해서 지지지가 무자비에만 무자비하게 적용하는 노선으로 급하게 변경한 거 아닐까? 라는 생각으로 위안 삼기로 했습니다.
왜냐하면 무자비 모드와 관련된 내용을 제외하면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패치 노트의 볼륨이 작다고 생각하거든요. 자, 여기까지 제가 준비한 선조리그의 패치 노트 이야기였는데요. 제가 준비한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길 바라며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다가오는 선조리그에서 모두 등밀어 등마피하세요.